하면서 벽 터치할 거예요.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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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네, 지금은 제가 천천히 했지만 이제 하실 때는 조금 강하게 치시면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홉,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집중. 오케이, 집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다섯, 셋, 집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볼을 강하게 쳐야 내가 손에 오고, 그 손에 왔을 때 머무는 시간이 그만큼 많아지고 그 상황에서 아까 얘기했던 거 기술을 쓸 수 있는 시간이 나오게 돼요. 헤비 볼을 쓰는 이유는 저는 제가 봤을 때는 공을 강하게 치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계속 그렇게 훈련을 반복적으로 해야 머슬 메모리가 생기거든요. 그 상황에 나도 모르게 그 동작이 나올 수 있게 하는 거죠. 받는 거예요. 네, 타이트하게 쳤을 때 손을 감아줘야 돼요. 손을 감으면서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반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눌러줄 거예요. 하나, 둘, 셋, 이렇게. 준비, 고! 하나, 둘, 오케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라스트. 하나, 둘, 셋, 더 눌러. 셋, 아, 더 눌러야 돼. 됐어. 둘, 셋, 셋, 그리고 하나, 둘, 그렇죠. 셋, 오케이. 셋, 다섯, 여섯, 일곱. 다시 반대. 1, 2, 하나, 둘, 다 빠고, 감고, one 드리블 치고. 네. 오케이. 오케이, 그건데 지금 그건 맞아요. 근데 지금 슬라이드를 조금 더 옆에서 그렇게 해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있어요. 하나, 둘, 오케이. 아, 전혀 지금 못 감고 있어요. 공이 가 있는 느낌이 안 나요. 공을 완전히 감아야 돼요. 공을 완전히 잡아야 돼, 집어야 돼요. 응. 그렇죠. 그렇게 가져야 돼요. 오케이. Go. 오케이. Go. 그렇죠. 오케이. 그렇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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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테이시 슬로우. 좀 더 치려고 하지 마시고. One, two, three. Up. Go. 오케이. 따뜻하게, 따뜻하게. 이거. 오호! 어우, 한 것 중에 제일 좋아. 아, 이제. 오케이. 네, 너무 뒤로 가요. 왼손이. 내가 이 정도만 해도 치고 나갈 수 있어야 되는데 너무 뒤로 가다 보면 그만큼 치고 들어가는 게 늦어져요. 그렇죠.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지금 좋은데 여기 조금 멀리 가야 돼요. 안 나가서 가까이. 아시겠죠? 네. 그리고 오케이. 오, good. 오케이. 오, 스페이스 여유 있게, 여유 있게. 빨리 빵빵 빨리 안 쳐도 돼. 그냥 여기 이렇게 하고 나서 천천히 슬로우. 그리고 스톱, 슬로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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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하냐? 왜 남았냐면요. 지금 발을 보면 아마 저 영상으로 한번 천천히 돌려보세요. 이렇게 나가요. 그러니까 치고 나갈 때 좀 더 걸리는 거예요. 확실하게 무게중심이 앞으로 발가락 쪽으로 쏠려야 앞으로 나가는 게 조금 더 빨리고 빨라지는데 이렇게 돼요. 네. 그 다음에 볼을 칠 때도 이미 멈추려고 여기 원드리블 칠 때부터 자세가 떠 있어요. 그리고 볼 치는 것도 높아요. 볼 미스 나더라도 하고 높아 빵! 중심이 앞으로 가서 정확하게 하고 높아 빵! 중심 up! 오케이, 이거 오케이, good. 오케이. 오케이, 좋아. 오케이. 오케이. 이번에는 진짜 게임에서 나올 수 있게 몸을 진짜 한번 눌러볼 거예요. 네. 하나, 둘, 들어가면서 이렇게 밀면서 들어갈 거예요. 네. 골반을 눌러줘야 돼요. 네. 팔 뻗으면 안 돼요. 그냥 이 스텝으로 눌러줘야 돼요. 스텝으로 눌러줘야 스텝으로 눌러줘야 돼요. 팔 뻗어서 미는 게 아니에요. 네. 내가 수비자가 지금 민수 씨가 가는 길을 알고 미리 좀 더 앞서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보통 아마 분들은 내가 오른쪽 갈 거라고 생각하고 오른쪽 갔는데 이 사람 여기 있어. 그럼 잡아버려요. 그리고 다시 찾아요. 그럼 무조건 늦어요. 그죠? 펀치 드리블은 하다가 여기서 다시 발을 모아주면서 또는 뒤로 물러나서 공간을 만들어내요. 그래서 그렇죠. 오케이. 끝. 오. 오, 예. 오케이. 여기. 지금 별거 아닌데 지금 밀려나요. 네. 그렇게 힘을 준 것도 아니고. 그죠? 그렇죠. 그거야, 그거. 그래, 그래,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지금 약간 밀리기는 하는데 카운트하고 이 발이 중앙에 모여야 되는데 앞으로 나가버려. 그러면 이걸 의미가 없겠죠. 혹시라도 리치가 길게 생기면 번호를 바로 들어갈 수 있으니까 좀 더 중앙에 모으는 거예요. 앞으로 쏠리는 게 아니라. 네. 그렇지. 오케이. 하고 나서 이렇게 디디지 말고 바로 바로 빨리 모아야 돼요. 고.
네, 코치님은 지금 농구화가 뭐예요?
아, 이거 하이퍼덩크 2018인가 2017일 겁니다, 이거.
하이퍼덩크.
네.
지금 살 수 있는 것 중에서 하나만 꼽자면 농구화.
네. 지금 사실 저는 지금 카이리 로우 4 좀 너무 이뻐가지고 이번에 나온 색상이 너무 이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좀 저는 이제 쿠션이 너무 많은 것보다는 접지를 굉장히 많이 따지거든요. 지금 이것도 접지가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플레이 스타일을 담고 싶은 게 아니라 그냥 그 신발 자체 기능이 좀 저랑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